비프리노. 하얗게. 요런 느낌에다가 이제 카운터가 없네. 근데 이게 접수대가 이게 끝이네. 이상하다. 접수대만 있으니까. 그러면은 카운터 느낌으로 나게 바. 그치. 애완동물용 그거잖아. 딱 좋아. 그렇지. 이런 카운터가 병원 카운터가 있어야지. 이렇게 병원 카운터, 그리고 대기 소파요. 소파도 애완동물 그거 팩으로. 그렇지. 이 색깔이 맞나? 이 색깔이 이쁜 것 같다. 뭐 이렇게. 엄청 높은데 이게? 아, 이거 더 좋은 게 있네. 겁나 이상하다. 각져 있네. 이게 아깝게 낫네요. 아니면 그냥 식당 이것도 이쁜. 아, 식당 말고. 오! 왜 다 삼각형이지? 침대랑 욕실도 있으면 좋다고요? 화장실에 밥 먹는 것도 할 거 많다. 아, 이렇게 나시네. 오케이. 이쁘다. 이뻐, 이뻐. 화장실에 밥 먹는 곳, 침대랑 욕실. 침대랑 욕실, 화장실 여기. 화장실 이 정도 해놓고. 잠은 여기서 자면 돼요. 이 정도에서. 이렇게? 아, 그쵸. 예, 생활해야죠. 저 여기 다 침대랑 다 침실 다 있습니다. 여기도. <laughs> 그렇게 해야 되는 거 맞아요. 그게 편하긴 해요. 침대 놓고. 방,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사업자는 똑같은 거죠, 한마디로 사업자. 제일 좋은 거, 이거 뭐야? 아, 제일 좋은 거 하나 놓고요. 12,000 시몰래요. 오케이. 이렇게 하고 강아지 침대도 하나 놔주고. 밥은 어떻게, 밥도 놔줘야 되는데. 요걸로 해주고. 화장실. 돈 남는다. 그래도 5만 시몰년이라서. 아, 애완동물용으로. 컨셉. 컨셉.
이렇게 하고 이제 해놓고 부족한 거 있으면은 그때그때 또 해볼게요. 문 하나짜리 없나? 아, 있네. 여기서 이렇게 3개짜리지? 현관문은 좀 큰 걸로. 엥? 아, 애완동물용이야 이거? 와, 대박. 아, 진짜 이런 게 있었어? 귀여우니까 그냥 할게요. 겁나 귀여워. 이것도 처음 봤네. 여기 있다. 뭐 일단 이런 컨셉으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도구의 장판. 이거 안에다 해야겠다. 아, 이쁘진 않은데 강아지용 뭐 그거니까 벽지니까 한번 해보고. 바깥에다 할 거 없나? 강아지용이야 이게? 생각보다 막 이쁘진 않은데 이 정도면 거의 약간 그 소 키우는 그런 것 같은데 외양간 막 창문 따위 필요 없다. 조명도 이런 거 컨셉. 매다는 조명. 진짜 아늑한 병원 같아. 진짜로 병원 같아. 다른 거 이것도. 오, 이쁜 거 봐. 아, 귀여워. 이쪽에 안 올라가네. 이쪽에 하나 놓고. 테이블은 나중에 스테인글라스. 뭐 일단 이렇게 해볼까요? 오. 자, 오늘 심즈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방송한 지 2시간 안 됐네? 그럼 더 해야죠. 15분 더 할게요. 몰랐네.
Oh, what's
왜냐면 제가 또 친구놈이 딴 거 하자고 해서 오버워치 하자고 해서. 이제 운영을 좀 잠깐 해봐야죠. 여기가 진찰대 수술실에다가 여기 뭐 만들고 영업 시작하면은 뭐 어떻게 되는 거지? 해볼까? 아, 수의학을 배울 수 있나? 이런 걸로 배우는 것 같은데. 진찰 시작하기, 업그레이드 가동하기, 제조하기, 연구활동하기, 열기. 너만 왔으니까 제조 한번 또 해볼래? 아, 뭐 별게 다 있다. 재밌다 이거.
오! 24시간 동안 심즈4. 내가 이렇게 오래됐어?
Oh.
아, 이렇게 연구를 하는 거야? 이게 이런 건 재밌어. 확실히 재밌네. 그러니까 연구를 해서 병원을 키워가는 거잖아요. 괜찮은 것 같아. 아, 동물병원은 진짜 동물병원 때문에 샀어요, 솔직히. 동물 그 강아지와 고양이. 동물병원 없었으면 안 샀을 거야. 수의학 기술 습득. 이렇게 배우는 거 맞네. 진찰대나 수술대 같은 특수 수의학 장비를 이용해 반려동물 치료할 수 있으니 더 많은 동물을 치료하여 이 기술을 레벨업하세요. 그럼 모임 시작하고 해야겠네요. 이래야지 수의학 기술이 빨리 오르죠. 숙제 나온가? 아, 숙제 완료했으니까 일단 요거는 빼고. 얘 온 거야 지금? 퇴근했나? 아, 얘 없구나 지금. 여기로 와. 너 여기로 오고 너도 여기로 올래? 와 있네? 아, 모임. 아, 모임 불렀지. 아, 맞아 맞아. 인사해야지 나도. 아, 그래. 둘은 그런 거 해야. 그렇지. 아, 내가 이거 일요일날 이러고 뭐 하는지 모르겠네. 둘이 그냥 뽀뽀하고 있고 내가 진짜. 그림 그리기 이젤로. 이렇게 하면은 뭐 너무 조금밖에 없나? 요걸로 해서 여기 밝혀주고 한번 열어볼까? 해보자. 왜 울어? 왜 울어? 아, 웃는 거야? 여섯 개씩. 아, 심 고용도 해야 되는구나 이거. 고용 안 하고 해보자 일단은. 다시 영업 종료했다가 가격 마진 200% 해주고요. 광고 패키지 480. 광고 처음부터 하면 솔직히 필요 없을 것 같고, 수의사 옷 이렇게 하고, 과연 수의사가 필요한지 없어도 되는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업 개시. 이 동네는 강아지 없단 말이야. 근데 오네? 오예. 아, 귀여워. 아, 일로 들어와. 이렇게. <laughs> 길이 없어? 왜 오면 되잖아. 길 안 막아놨는데?
Oh.
그러면은 옮기지 뭐, 까짓 거. 원래 이게 동선이 안 좋죠. 이렇게 해서 이게 맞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게 맞는 거지. 접수. 아, 별점 있구나. 여기도 약간 요리처럼.
Oh, Wetzel, yes.
꺼져 멍청아. <laughs> 어이 멀쩡이. 오늘은 해처럼 말하는 날입니다. 되게 쓸데없는 날인 것 같아요. 어이 멀쩡이.
Ah, Maline.
병원 분위기 나. 접수하셨어요?
Obila Slave. Kunje.
장담하는데 고용해야 된다.
Puma Shmi.
이거 있어야 될 것 같아. 수의사. 그쵸? 지금 뭘 기다리죠? 고용하겠습니다. 수의사 빌라는 게 이분 수의사 느낌 나는데. 아, 짬 높다. 레벨도 높고. 이분 할까? 따다. 출근해주세요, 빨리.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
Sensidi Kinniku.
자, 수의사 오셨어요. 열심히 뛰어서 들어오시면 돼요. 그냥 그렇게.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그냥 열면 돼. 그렇지, 그렇지, 옳지. 와, 아, 들어와서 우산 쓰셔? 잘못 뽑은 것 같아요, 수의사를.
Ah.
그래요. 너네 나가고 여기는 내 가족만 들어올 수 있게.
Cebu.
됐어. 밥 주고 채워주고. 아, 수의사가 해야 되는구나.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네, 그러면. 아닌가? 내가 그냥 이걸 눌렀어야 되나?
Rifna.
진짜 시작하기를 했나봐. 아, 재밌겠다. 아, 해고할래. 해고하고 다시 해볼게요.
Dada.
자, 하고, 옳지, 잘하고, 잘하고.
Lullaby.
실내에서 우산 쓰고 다녀. 그러니까, 제 말이. <laughs> 천장이 있는데. 아, 이걸 내가 눌렀어야 되나봐. 아, 빨리 해봐. 내가 할 거야, 내가.
Ew. This global.
자, 했어. 진짜 했어. 그래서. 돈 벌었어? 오, 150 몰레온. 아, 원장도 할 수 있어요? 원장? 그렇죠. 그러면 얘를 냅둬야겠다. 잘 가요. 나 이제 해고. 미안. 다음에 봐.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지만 영업 종료. 미안해. 서비스가 대기시간 짧고 서비스 가치 분위기는 내가 그림 그리면 되고 서비스 가치. 아, 일단은 그럼 어차피 돈은 제가 벌면 되니까 가격을 낮출게요. 100% 정도로 해서. 자, 그림을 잠깐 그리자. 풍경화. 그림 그려서 돈 벌고 그 다음에 이제 손님들 오면은 내가 해주고. 영업 개시. 그리고 스테레오가 또 필요합니다. 제가 들어야 되거든요.
이쯤에서 달아놓고
<laughs> Jujube.
여기 팝으로 해놨나 내가? 팝 해보자.
Yeah, what a hey.
노래가 안 나와.
Hey.
아까 나왔었는데.
Boo.
그럼 뭐 다시 이거 틀지 뭐.
Wow.
이상해. 천장이 좀 많이 높으니까 불편하네요. 이렇게 해야 되네. 그래, 그래도 병원이 나름 천장이 높아야죠, 그쵸? 손님 왔다. 어? 손님이 왔는데? 환자잖아, 환자. 아, 투덜거리면 환자 맞이하기. 그냥 맞이하면 안 되니? 그냥 투덜거려야 돼? 알았어. 너가 원장이니 설마? 뭐 그런 거 아니지? 깜짝이야. 어서오세요, 손님. 코 왜 이래? 루돌프 폰스.
Watch the route.
아픈 거지 저게? 환자 치료하기. 클레오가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건 처음 봅니다. 금방 좋아지니까 점점 나빠질 거예요. 제발 도와주세요. 알았어, 도와줄게.
What's up?
일로 와봐. 아, 이걸 눌러야 되나?
Oh.
진찰 시작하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Babe.
진찰 때 누르는 게 아니라. 옷 갈아입었어. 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 아, 됐습니다. 너는 그림을 그리는 거야 이제. 이때. 아, 왜, 아이고.
Hmm.
Oh.
그거 같다. 이게 뭐지? 이 고양이 종류가 스핑크스인가? 그거였나? 그 털 없는 고양이. 진찰하고 있니? 유혹적으로 진찰하고 있어요.
Oh.
유혹적이야. <laughs>
Nilsdy.
왜 그럴까? 나도 모르거든. 수의학 레벨이 이제 배우기 시작했는데 모르지. <laughs> 뭘 알고 치료를 해야지. 이게 아무것도 못 차렸어요 지금.
Oh, Quaby.
수의학 이런 거 알바도 안 해보고.
Uh-huh.
자, 가출하는 강아지 집안의 원장입니다. <laughs> 뭘 어떻게 할지 몰라.
Huh.
봐도 봐도 모르죠.
Nilsdy.
몰라. 병원을 차리긴 했는데 몰라요.
Huh. Oh, Yibs.
아우 yes.
Sue.
아우 유혹적이기만 해.
Huh. Oh.
그래서 지금 하고 알 수 없음. 알 수 없음. 렉인 건가? 심각하죠?
Oh, Quady.
Yeah.
아, 이게 여기, 아, 퍼센트가, 아, 환자의 스트레스? 클레오 진찰하기.
Oh, new.
Ah.
Wow.
이거 렉인가 보다.
Huh. Oh.
내가 누르는 거야. 아, 내가 누르는 거였어. 아. <laughs> 자, 코 검사해야 될 것 같아요. 코, 입, 잠깐만, 진찰. 환자 먼저 달래주고, 달래주고, 어허, 이렇게 달래주고, 아, 이렇게 내가 하는 거구나.
Uh-huh. Fancy.
달래주고, 아, 그렇지.
Oh. See.
자, 달랬어.
Chipola.
괜찮아, 괜찮아. 자, 우리 자, 입 좀 검색해볼까?
Snood.
검색이란다.
Uh-huh.
입 좀 검사해볼까?
Ooh.
해봐.
Sursabe.
뭐가 문제지?
Oh, Blopes.
진짜 결과 다 해야 되는구나, 이거 그러면은. 야, 아까 그럼 무슨 수의사가 되게 잘하는 애였네. 차트 확인하기,
Uh-huh. Huh.
심장 소리 듣기, 빛나는 코, 그치? 체온 재기. 재밌다 이거. 심즈에서 새로운 게임이 하나 생긴 것 같아요.
Ah.
동물들 죽기도 하나요? 아, 그럼요, 죽죠 당연히.
The maps.
나이 먹거나 사고 당하거나 그럼 죽을 거야 아마.
Oh, gra.
심즈에서도 다 죽거든요. 사람들도 죽고.
Huh.
이렇게.
Ah.
Huh?
응?
<laughs> Uronka.
네, 그러니까 제가 이거 몰랐어요.
Ah.
아예 몰랐어. 계속 유혹적이길래.
Uh-huh.
진찰 결과 수술대로 수술해야 돼? 빨갛게 빛나는 코가 나왔어요. 조합해서. 자, 수술하자. <laughs> 수술을 해야 돼?
So, Yafar.
코 빛난다고? 아니 뭐 루돌프로 진화할 수도 있지. 고양이가 뿔 달리면서 다. 괜찮을 거야. 어우, 너 수술할 줄 아니 이거? <laughs> 수의학 기술 레벨 1짜리가 수술도 합니다. 아, 멋있어. 아, 일 잘한다고 잘라버려. 아, 그러니까 저도 일을 제가 하고 싶었어가지고. 손님이 안 오네? 너는 뭐하니 거기서? 아이고. 아, 밥이 없구나. 아, 여기도 문 닫아줘야 돼요. 17시간 장사했거든요. 아, 적자죠. 이런. 야, 밥을 먹어야 되네. 밥. 아, 밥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를 줄이고요. 여기를 넓히고요.
아! 아깝다. 그럴 때는 코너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주고 철거하고 문 깔고. 그렇지. 뭐 인테리어 따위. 그 다음에 밥 좀 먹을 거 좀 놓을게요. 8,000 시몰레온 갖다가 먹고 살아야 되는구나 이제. 이쁜 거 놓고 인덕션 뭐 그냥 멀쩡한 거 놓고, 식탁은 뭐 소파에서 앉아서 먹으라고 그러고, 조리대 하나 필요하잖아요. 그냥 요런 색깔로 두 개 됐어. 아, 예, 면접도 안 보고 들어왔고 그 다음에 치료 한번 하고 바로 잘랐죠. 전 나쁜 사장입니다. 원장입니다. 예. 괜찮아요. 지금 다 끝난 거야? 아니, 치료 지금 안 끝난. 코가 빨개 아직. 근데 별점이 사라졌죠. 치료 절차 시작하기. 일단 해보자. 어차피 수의학 레벨 올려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레벨 올려야 돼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 프레스 남자 비프리노입니다.